안녕하세요. 레츠고 시드니 박팀장이 간다. 오늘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아주 핫한 플레이스라는 맛집을 한 곳을 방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위치는 셀레나데에 있는 마스크라는 곳입니다. 가면 이런 음식들이 있다는데 기대를 안할 수가 없네요. 실내에는 이렇게 유럽풍의 가면들이 장식이 되어 있어요. 마치 어디 영화에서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마스크들인데요. 일단 이색적인 분위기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좋은 날 메뉴들은 소 혓바닥 덮밥 불타는 와규 덮밥 그리고 전통 대만식 덮밥 그리고 마이 퍼피 It looks good, Eddie. That It is, is really good. That looks good. Is that beef? No, it's ox tongue. It's oh. ox tongue. Oh. What are you doing? A little bit you more spice. 양념이 잘된 고기랑 yeah. 가운데 노랗게 있는 계란이 너무 먹음직해 보이는데요. 왜, mm. Eddie? So yes. 불타는 와규 덮밥은 저희 앞에서 이렇게 토치로 바로 구워서 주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토치로 구워주는 거의 장점이 냄새 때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냄새가 나니까 식욕이 더욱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토치로 미디엄으로 구워주고요. 소스는 스페셜 송로버섯 소스. 아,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어떤 맛일지나 궁금하네요. <놀람> 네. 너너스, 응? 케이크. 익사이티드. 케이네 요게트 더 네. 아지아식 토프 스타일의 두부와 삶은 계란이 같이 나오네요. 아, 아주 힙. 피코 디지스 밋 이스 굿. 밋 이스 굿. 야. 밋 이스 베 소스 이스 굿. 소스도 맛있다고 하네요. 그렇죠. 비싼 소스니까. 제가 노스시드니에서 경쟁을 했었거든 저희가 노스시드니에 있는 데 e 이라는 카페도 종종 가는데 d e 거기도 기회가 되면 꼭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드렉스 튀겨진 닭은 좋나요? 튀겨진 닭은... 뭐? 아주 맛있어요 밥은 어때요? 밥은 좋고, 계란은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 그리고 닭가슴 Not much. 영상을 찍다 보니 먹는 모습으로 처음 등장하게 되었네요. 알리슨 <laughs> 에디? Oh, is, is it good? do you like it? I like it. It's good. It's funny. 어. 사태알맨스 소리 이따가 카페 네트워크가 을좀 디로 <laughs> 등장한 so okay. <laughs> 오늘의 최고 메뉴 마이 퍼피. 오케이. 아. 귀 Hey star, r e y 너무 리얼해서 정말 놀랐습니다. 보면 볼수록 너무 귀엽네요. <laughs> okay. 어 oh, 너무 디테일하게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하루에 20개에서 30개 정도를 만들어서 파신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요 더큰 사이즈는 만들지 않는다고 하네요 yeah. <미모님의 모니터> A cream. And then ah, Nutella has... 어, 강아지 안쪽에는 좀더 색깔이 짙다고 하고요. 뉴텔라는 이렇게 열을 가해서 녹일 경우에는 색깔이 저런 식으로 약간 연한 색으로 변한다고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일본식... 뭐, 와규 돈 그런 느낌이었고요. 계란이랑 옥스탕의 퀄러티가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희 뭐, 사무실 직원들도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보요 the vegan dog Peter <laughs> <laughs> <She's a cat. laughs> Oh, baby is killing the dog. He's oh, killing the dog. Stop mommy. We're going to do it. Going to call the police. She's killing the dog. Oh, mommy. It's actually frozen. Is it? Oh my God! The head's gonna pop up. <laughs> it's bleeding! It's bleeding! <laughs> Let's keep the head, okay? I need the body. Oh. The oh, that's.